네, 안녕하세요. 솔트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올려드렸던 매매사업자 관련 영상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그 영상 이후로 이제 매매사업자, 그리고 개인, 아니면은 법인, 요런 거 중에 어떤 게 가장 나한테 맞을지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개인, 그리고 사업자 명의, 그리고 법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사업자 명의라는 거는 없어요. 제가 이것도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경매, 공매 혹은 부동산 투자를 하시다 보면 법인이나 사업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직 못 들어보신 분들은 곧 듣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부동산 투자라는 건요, 필연적으로 세금을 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금을 내야 되는 거는 세금을 절세하는 순간이 오게 되고, 이 절세하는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법인이나 사업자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미 투자를 해보셨거나 한 번쯤 내 수익률을 계산해본 분들은 아, 이거 세금을 어떻게 좀 줄일 수 없을까? 라는 고민을 반드시 하실 거예요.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이 바로 오늘 영상에 담겨져 있습니다. 저에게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주시는 질문이 바로 어떤 명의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걸 많이 물어보세요. 특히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매매사업자를 활용하는 방법과 같이 매매사업자를 활용하면 양도세 측면에서 이제 이득이 있고, 법인 같은 경우에는 뭐 명의라든지 아니면 비용 절감 측면 이런 부분에서 장단점이 있는데 이런 상황별로 어떤 게 좋은지 많이 질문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법인, 사업자, 개인까지 비교를 해서 어떤 점이 장단점이 있는지, 각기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하기 전에요. 제가 1대1 카톡 서비스를 운영을 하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잠시 링크가 꽉 차서 더 이상 운영을 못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운영을 안 한 건 아니고 신규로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못 들어오신 경우가 있었는데 다시금 1대1 카톡 서비스를 새로 방을 파서 진행을 하고자 하니까요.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신규 링크가 있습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로 보시고 1대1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저에게 어떤 질문이든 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가끔 제가 조금 답해드리기 어려운 질문을 가끔 하실 때는 좀 어렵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떤 방법이 나에게 가장 유리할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주시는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법인이랑 개인 중에 뭘 해야 되나요? 사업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이 질문은요, 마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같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고 사람마다 가진 주택이 다르고 또 소득이 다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을 저한테 주시기 전에 제가 기본 뼈대부터 잡아드릴게요. 기본 뼈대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기 전에 한번 이런 부분을 고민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측면입니다. 그게 뭐냐면 세금 부분에서 나에게 유리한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금에 따라서 우리는 요 명의를 선택하게 되고 세금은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선 세금을 그러면 어떻게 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크게 내야 될 세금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취득 단계에선 취득세를 내고요. 보유 단계에서는 종합부동산세, 그 다음에 재산세, 그 다음에 마지막에 부동산을 매도할 때는 종합소득세와 양도세라는 거를 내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각각 개인과 사업자, 법인 장단점을 설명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나한테 맞는 전략이 뭘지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 취득 단계인 취득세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되게 복잡하게 돼 있지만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왼쪽에 있는 걸 보시면 되는데요. 조정 대상 지역이냐 아니면 비조정 대상 지역이냐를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행히 지금은 규제가 많이 풀려서 서울시 용산구, 서울시 강남구, 서울시 서초구, 서울시 송파구 이렇게 4개 지역을 제외하고는요. 모두 비조정 지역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께서 요 굵은 중간에 있는 굵은 선 밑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95% 지역이 비조정입니다. 비조정이라는 건요. 여러분들께서 별도 규제 없이 주택을 아래 표와 같은 세율로 취득 단계에서 취득세를 낼 수 있다. 이 의미입니다. 근데 우선 이 취득세를 제가 구분할 때 가장 맨 위에 분홍색 부분을 보시면 개인일 때와 개인 매매 사업자일 때 그리고 법인일 때로 나누어 놨습니다. 개인은 좀 복잡하니까 매매 사업자와 법인을 먼저 심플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매매 사업자와 법인 같은 경우에는요. 법인을 먼저 설명드리면 법인은 조정 대상 지역이던 비조정 대상 지역이던 상관없이 무조건 취득세를 13.4%를 내게 됩니다. 물론 공시가 1억 이하는 1.1%를 내게 되지만 그게 아닌 나머지 모든 주택과 모든 지역에 대해서 13.4%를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 매매 사업자는 개인이랑 100% 동일한 취득세 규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개인 같은 경우에 비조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비조정 같은 경우에는 1주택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무주택일 때 추가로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 즉 1번 주택이 생기거나 두 번째 주택이 생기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6억 원 이하, 6억 원 초과, 9억 원 초과라고 나눠져 있는 이 부분의 세율을 따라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공시가 5억 원의 비조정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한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전용 면적이 84제곱미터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표에 있는 1.1%에 해당하게 되죠. 그래서 나는 5억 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5억 원의 1.1%를 취득세로 납부하게 됩니다.
법인은 이거랑 관계없이 무조건 13.4%고요. 개인 매매 사업자는 개인이랑 똑같다고 했죠. 만약에 내가 개인 매매 사업자를 내고 그 다음에 요거를 나중에 팔기 전에 취득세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볼 때는 여러분께서 취득한 아파트의 지역과 아파트의 가격, 아파트의 면적에 따라서 개인과 동일한 취득세율을 따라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아마 이런 질문들이 생기실 거예요. 어떤 질문이냐면 기존에 1주택인 경우에 매매사업자로 취득하면 취득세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저한테 주셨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질문이 많으셨는데 이런 질문이 제일 많으셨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런 상황인 거예요. 예시 상황이라고 되어 있는 초록색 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에 내가 1주택자였어요. 그리고 경매나 아니면 일반 매매를 통해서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두 번째 주택이 만약에 비조정 지역에 있는 주택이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기존 주택이 비조정에 있던 조정에 있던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내가 두 번째 취득한 주택의 소재지가 어디냐, 면적이 얼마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존의 1주택자인 사람이 매매사업자로 취득을 하게 되면 취득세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시는 거에 대한 저의 가장 많은 답변이 바로 이 두 번째 분홍색 박스와 같습니다. 매매사업자라는 명의가 따로 없어요. 여러분, 명의라는 건요, 그냥 사람의 어떤 객체가 가질 수 있는 특성이에요. 명의는 그냥 이름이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은 이 명의는 반드시 뒤에 인격이 부여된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사업자는 인격이 아니라 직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명의로 인정되는 거는 법인 명의냐, 개인 명의냐, 이렇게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법인이 매매사업자를 가지고 취득했으면 법인 명의로 매매사업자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개인이 개인 매매사업자를 가지고 취득을 했으면 개인 명의로 개인 매매사업자에 관련된 다른 절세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개인 명의로 취득을 했다면 1주택을 가진 개인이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할 때의 취득세와 동일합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법인 명의로 취득하니까 무조건 취득세가 13.4%가 나오겠죠. 비조정, 조정 상관없이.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취득세에서 아, 내가 어떤 상황이니까 어떤 명의가 유리하겠다. 아니면 사업자를 지금은 취득 단계에서는 사업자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법인일지 개인일지만 고민하면 되겠네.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보유 단계에서 발생하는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보유 단계에서는요, 크게 우리가 보유세라는 걸 냅니다. 여기 짙은 하늘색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 보유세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로 나뉩니다. 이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면 무조건 내야 됩니다. 1주택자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주택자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내는 게 이 바로 재산세입니다.
근데 이 부동산을 보유한 사람 중에 좀 비싼 아파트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여러 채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종합부동산세라는 거를 따로 또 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보유세는 두 개로 나뉘는 거예요. 재산세냐, 종부세냐 이렇게 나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재산세와 종부세를 개인과 개인 매매사업자일 때와 법인일 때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인 매매사업자의 보유세는요, 개인과 100% 동일합니다. 취득세와 똑같죠. 그러면 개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공시지가 6천만 원 이하일 때 그 6천만 원에 대한 0.1%를 재산세로 납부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살고 계신 아파트가 3억 원이라고 할 때 0.1%의 재산세는 얼마일까요? 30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거를 아마 7월에는 건물분을 내고요. 9월에는 토지분을 내게 됩니다. 7월이니까 저도 최근에 재산세 명목을 이제 많이 받았거든요. 세금 내라고. 이런 식으로 딱 여러분의 주소로 재산세 내세요 라고 이제 등기가 날라옵니다. 이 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법인 같은 경우에 한번 볼게요. 법인은 공시지가 6천만 원 이하, 그리고 그 이상 구간은 다 동일한데 이 3.6억이 초과하게 되면은 4.0%로 확 뛰게 됩니다. 예, 엄청 많이 뛰죠. 여기는 다 1주택일 때 얘기예요. 재산세는 지금. 예, 2주택 이상부터는 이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종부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부세는 2주택 이하일 때와 그 이상일 때로 바뀌게 돼요. 그럼 먼저 2주택 이하일 때는요, 3억 원 이하일 땐 0.6%, 3억 원 초과할 땐 6억 이하 0.8%, 이런 식으로 개인 같은 경우에는 퍼센테이지가 적용이 되고, 만약에 개인이더라도 내가 3주택 이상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조정 대상 지역에 2주택이 있다 라고 하면은 3억 원 이하일지라도 1.2%에 대해는 세금을 내야 됩니다. 언제요? 종합부동산세를 내게 되는 그 시점에요. 보통 5월에 내죠. 네, 이런 식으로 보유세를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커집니다. 법인을 한번 볼까요? 법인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법인은 그냥 1주택이 아니고 우리가 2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2주택 이하를 가지고 있어도 3%에 해당하는 종부세를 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법인이고 정말 1주택밖에 소유하지 않고 있어도 2주택 이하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냥 공시지가의 3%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돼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드실 거예요. 아까 위에 법인의 재산세도 공시지가 6천만 원 이하 0.1%, 6천만 원 초과는 0.15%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재산세도 내고 또 종합부동산세도 내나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두 개를 모두 내야 돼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게 징벌적 과세다, 누군가는 이중과세다 라는 얘기를 하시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조세 당국에 아직 결정이 안 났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실무적으로는 재산세와 종부세 모두 내야 된다. 네, 이런 아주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법인 투자가 지금 사실 이게 보유하는 측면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입찰을 받거나 일반 매수로 매수를 하셨을 때 당장 단기 매도할 생각이 없으시고 내가 한번 전세를 놓고 2년 뒤에 팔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내가 보유하게 될 때 매년 내야 되는 세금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법인으로 보유를 하게 되면은 세 부담이 엄청나게 심하겠죠. 내가 만약에 일반 근로소득자고 사업을 해서 막 현금 흐름이 많은 게 아닌데 일반 연봉만 가지고 이 법인에 대한 종부세를 낼 수 있냐, 법인에 대한 재산세를 낼 수 있냐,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네, 법인에 대한 규제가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하나 포인트를 드리자면 법인으로는 지금 보유하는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어떠한 전략을 사용할지 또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보유할 때 이런 예상 질문이 또 있으실 거예요. 제가 첫 번째 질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재산세를 냈는데 종부세를 또 내야 되는 건가요? 네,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원칙적으로 중복으로 내야 됩니다. 다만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7월에 건물분, 9월에 토지분을 내고 그 부분이 공제된 게 종부세에 반영되기 때문에 중복을 최소화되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보유세라는 명목 하에 두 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부담이 덜 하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내야 되죠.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법인 종부세가 3%면 1억짜리 물건을 갖고 있더라도 300만 원을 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법인으로는 취득세를 1억 이하의 물건을 받게 되면 취득세를 1.1% 내서 그거를 피할 수 있지만 종부세는 피할 수가 없어요. 종부세는 무조건 3%를 내야 돼요. 그래서 법인으로 보유하는 전략이 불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매매 사업자로 아파트를 보유하면 안 되나요? 종부세는 어떻게 하죠? 보유 자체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부동산을 매매하려고 매수를 한 거니까 뭐 매매가 안 되면 그때 동안 보유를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그거를 매매를 안 하고 바로 임대를 주거나 계속 임대를 주게 된다면 나중에 조세 당국에서 우리한테 문제를 삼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이제 잘 지켜주셔야 되고요. 종부세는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이랑 동일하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매도 단계에서 내야 되는 세금을 각각 비교를 해드릴게요. 매도 단계에서 내야 될 세금은요, 종합소득세와 양도세가 있습니다. 요 세금들은요, 매도 후에 수익이 발생했을 때 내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수익이 발생하고 두 달 이내에 내야 되는 세금이 여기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 개인 양도세 그리고 사업자 소득세 예정신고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개인이던 매매사업자던 어쨌든 부동산을 매매하고 나서 그 매매가 발생한 시점으로부터 2달 뒤 말일까지 예정신고라는 거를 해야 돼요. 근데 이때 개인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율을 따라가는 세금 신고를 하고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율이 아니라 소득세율에 해당하는 세금으로 신고를 하게 됩니다. 2달 이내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럼 법인은 어떻게 하나요? 법인 같은 경우에는요, 무조건 매출에 대해서 법인세를 냅니다. 예, 양도세나 소득세가 아니라 무조건 법인세를 내요. 그래서 2달 이내 신고하는 게 아니고요. 법인세를 신고해야 되는 매년 사업 종료일로부터 3달 뒤인 보통 12월이 사업 종료일이거든요. 그래서 3월 말까지 법인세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럼 매도 후 수익이 발생했으면은 그거에 대한 세금은 매년 3월 말까지 보통 내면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건 이제 양도세에 대한 얘기고요. 이제 종합소득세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다음해 5월에 보통 신고를 합니다. 근데 이제 개인이나 매매사업자는 자신들이 1년 동안 했던 소득을 대상으로 종합소득세를 납부해야 돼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납부 안 할 수도 있고요. 매매사업자는 이제 모든 소득을 다 합쳐서 한번 종합소득 신고를 해야 돼요. 예. 근데 법인은 종합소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법인세로만 취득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거를 좀 간단하게 제가 표로 만들어 놓은 게 아래 표입니다. 개인은 양도세에 해당하는 부분만 개인에 해당이 되고요. 개인 매매사업자나 법인은 양도세가 아니라 각각 소득세와 법인세에 해당하는 내용을 제가 하얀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매도한다는 관점에서 소득세를 내지 않죠. 이렇게 하시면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개인이 근로소득으로 벌어들인 소득은 당연히 소득세 내셔야 되는 겁니다. 저희 직장 다니면 세금 떼잖아요. 당연히 소득세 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동산 매매를 통해서 발생한 수익은 이 소득세와 별개로 양도세에서 한 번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소득세로 처리가 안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부가가치세라는 게 있어요. 부가가치세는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내야 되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개인 같은 경우에는 부가가치세가 제외되고요. 매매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물건을 5억에 팔았다. 그럼 5억 중에 건물가액에 대한 10%를 별도 부가세로 또 납부를 해야 됩니다. 소득세를 적게 내지만 개인 대비해서 이 부가가치세도 납부하게 된다는 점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요. 물론 이거는 85제곱미터 초과하는 주택 면적에 대해서만 해당이 되는 거라 85제곱미터 만약에 이하로 내가 매도를 했다. 그러면 상관없어요. 개인 매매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법인은 무조건 발생해요. 매도액 중 건물가의 10%. 네. 그다음에 법인세는 당연히 법인만 내게 되겠죠. 그다음에 종합소득세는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의 그 주택 매도에 대한 수익은 종합소득세랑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개인 매매 사업자는 반드시 대표의 근로소득, 그다음에 사업소득, 기타 소득을 다 합산해서 한 번에 다음 해 5월에 정산을 해야 돼요. 네, 법인은 종합소득세 대상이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제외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 취득, 보유, 매도 단계에 대해서 제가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렸어요. 개인일 때는 취득 단계에서 어떻게 내고, 개인 매매 사업자일 때는 보유 단계에서 어떻게 내고, 법인일 때는 매도 단계에서 어떻게 내고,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양도 단계에서 그러면 좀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부동산 매도를 했는데요. 양도 차익을 매매 사업자로 신고하고 싶어요. 이 질문은 아마 소득세율로 신고하고 싶다는 의미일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양도 후 2달 이내 양도 예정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법인이 아니라면은. 그러면 예정 신고 때부터 소득세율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개인 양도세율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에요. 법인으로 양도 차익을 냈습니다. 언제 어떤 세금을 내면 되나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인은 양도세가 아니라 무조건 법인세라는 걸 내죠. 법인세는 내는 시점이 보통 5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도하고 나서 2달 이내 세금을 내는 게 아닙니다. 네, 당장은 법인 통장에 돈이 쌓여 있겠죠. 그리고 법인과 매매사업자 중에서 단기 매도에 그럼 유리한 건 뭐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순수하게 단기 매도만 따지면 매매사업자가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매매사업자는 그 양도 차익에 대해서 6%에서 45%의 세금을 내거든요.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30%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근데 매매사업자로 30%의 세금을 내려면 이 양도 차익이 한 몇억 원 단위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가 보통 단기 매도를 할 때는 이거를 조금 싸게 사서 조금 세금을 내고 내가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예요. 몇억 이상 양도 차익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단기 매도에 있어서는 법인보다는 매매사업자의 세율이 더 낮다. 왜냐하면 매도로 수익 내는 수익 구간이 5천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5천만 원 이하일 때 소득세율과 법인세 30%를 비교하면은 법인세가 더 높기 때문에 법인이 단기 매도에 더 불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법인보다 매매사업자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요. 저는 한 60% 이상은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만약에 내가 공무원이고 겸직을 하는 게 좀 무섭다. 그리고 매매사업자를 내가 중간에 한두 번만 하고 더 이상 안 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법인을 하시는 게 나아요. 30%라는 세금도 나쁘지 않기 때문이죠. 예, 요거는 개인의 상황에 맞게 한번 생각을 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결론적으로 나한테 그래서 맞는 게 뭘까요? 라는 질문을 하실 때 제가 명확히 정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케이스에 따라서 취득과 보유, 양도에 따라서 어떤 게 유리한지 적어놨습니다. 네, 여기에 맞게끔 내 상황에 맞게 내가 한번 고민을 해보셔서 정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무주택자고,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나는 무주택자고 단기 매도를 희망한다. 그리고 내 명의가 잠깐 뭐 쓰여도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개인 매매 사업자를 추천드려요. 그냥 취득도 개인으로 하고 보유할 거 아니니까 보유세 생각할 필요 없고, 양도할 때 매매 사업자 활용하면은 극대화된 소득세율을 낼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적게 낸다는 의미예요, 소득세를. 그런데 만약에 내가 생애 최초 아직 명의가 남아있고 나는 지금 청약을 노리고 있어요. 근데 단타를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법인으로 하셔야 됩니다. 취득도 법인으로 하셔야 되고요. 보유도 법인으로 하셔야 되고요. 단타라고 하면은 보유가 아니겠죠. 근데 양도도 당연히 법인으로 법인세 내면서 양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케이스까지. 만약에 내가 자영업자고 프리랜서고 주부라서 소득이 약점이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냐? 당연히 법인이나 매매사업자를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사업자 대출이 되기 때문이에요. 법인도 법인 대출이 되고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보통 담보물의 가치로 대출이 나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개인 명의로 만약에 취득하고 개인 명의로 양도를 하는 전략을 세웠을 때는 보통 개인의 소득에 비례해서 DSR까지 보는 요 아주 가장 취약한 대출 구조로 우리가 전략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주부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 프리랜서, 주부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 사업자나 법인 활용하시기를 제가 강력히 권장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각각 상황에 맞게 제가 쭉 적어놨어요. 만약에 여기 제가 다 적어놓은 상황에도 내 상황이 포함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개인 카톡으로요. 그럼 제가 한번 상담을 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경매로 수익을 내기 전에 어떤 전략을 사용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거에 따라서 어떤 단계별로 어떤 장단점이 있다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에게 맞는 전략을 세울 수 있고요. 이 전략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자료를 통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